네, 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오월입니다. 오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죠. 계절의 여왕이란 의미는 어, 다산, 풍요, 생산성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모든 만물이 소생하고 어, 이렇게 풍요로운 어, 그런 계절인데요. 여러분 가정에 사랑도 나누고 감사도 전하는 오월이지만 풍요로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주실 분 모셨습니다. 킴스 보석의 김남표 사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월 그러면은 정말 이제 뭔가가 새롭게 시작한다 이런 느낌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 보석계에서도 좀 오월이면 상당히 바쁜가요?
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오월은 어, 계절의 여왕, 메이 퀸이라고도 하고, 예, 캠퍼스에서는 이제 여왕을 뽑잖아요.
네. 아, 네. 아, 메이 퀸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하고 또 이 보석 중에도 여왕이 있습니다.
네. 아, 보석의 여왕은 누군가요?
<laughs> 예, 그래서 진짜 봄을 상징하는, 많은 분들이 아, 보석의 여왕 하면 뭐 왕 하면 뭐 다이아몬드지.
네. 다이아몬드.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진짜 봄을 상징하는 진짜 오월의 탄생석 이 에메랄드.
네. 네. 아. 아, 오월의 탄생석은 에메랄드.
예. 예.
아, 그 봄과 정말 이렇게 어, 그 색깔이나 이런 이미지가 상당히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린 컬러잖아요, 에메랄드.
그러면 그래서 이 에메랄드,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오월의 탄생석을 에메랄드로 하고, 어, 아시아 동양에서는 비취를 오월의 탄생석 하는데, 예.
어, 네. 네. 아, 동양에서는 비치. 그것도 그린이죠?
예. 근데 제가 이번에 그 오월의 탄생석을 그 하면서 그 문헌을 봤는데, 이 에메랄드나 그 이런 비취가 굉장히 눈의 건강에 좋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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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왜 저희가 책을 많이 읽고 공부 많이 하다가 눈이 피로하거나 그러면 이렇게 그린을 보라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아, 그런 의미가 있네요.
예.
네네.
그래서 저 고대 시대부터 저도 이게 최근에 이제 눈 이제 그 발견한 줄 알았는데, 사실 로마 시대 때 그 네로 황제가 눈이 굉장히 안 좋았대요.
어, 네. 어,
그런데 그분이 이 앞을 잘 못, 안 보여서 그 왕비 되는 부인이 에메랄드 가지고 안경을 만들어줬대요.
아, 네.
<laughs>
아, 에메랄드 안경.
예, 그래서 그 후로 이 눈이 좋아졌답니다.
네. 네. 아,
그만큼 벌써 이천 년 전에 벌써 이 그린 컬러는 봄을 상징하지만 눈에도, 그러니까 하늘을 보는 게 아니라 이 그린 컬러만 봐도 눈이 좋아진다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어, 네네네. 아, 네네. 네네. 뭐 이천 년 전에 전해오는 이야기이지만 이야기 속에는 또 과학적인 근거가 있네요.
예, 예, 그래서 어, 이 이제 봄을 상징하기도 하고, 이 참 그린색을 아주 우리를 이제 눈도 시원하게 해주고 기쁜 마음을 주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게 보석의 여왕이라서 아, 봄이 돼서 보석의 여왕이라 그런가 했는데 최근에 와서 진짜 보석 중에 여왕이라는 얘기를 들을 만한 소식이 있는데요.
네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어, 얼마 전 그 베버리 힐에서 그 보석 경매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어, 이제 다이아몬드도 나오고 에메랄드도 나오고 비치도 나오고 뭐 루비도 나오고 뭐 각종 사파이어도 나왔는데 진주도 나오고, 어, 단일 품목 중에서 어, 이제 one carat를 기준해서 하는 게, 어, 다이아몬드가 흠 없고 제일 깨끗한 게 도매세로 약 삼만 불 정도 가요.
네, 그러겠죠. 네. 네, 네. 네. One carat 다이아몬드.
one carat 당이요.
네.
근데 요번에 에메랄드가 거의 오만, 육만 불 가까이 호가에서 팔렸어요.
아, 다이아몬드보다 에메랄드가, 근데 원래 일반적으로는 다이아몬드가 더 비싼 거가 아닐까요?
<laughs> 예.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 에메랄드는 그 안에 inclusion이 있고 균열이 있어가지고 이 흠이 있어서 사람들이 꺼려 했는데 다이아몬드 같이 그렇게 깨끗하지도 않지만 이 에메랄드가 그 점점 그, 그 생산지인 그 콜롬비아에서 산출량이 줄어들고 있답니다.
네, 네, 네. 어, 아, 아, 그러니까 희소성 때문에 앞으로는 에메랄드의 가격이 더 오를 전망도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에메랄드가 예, 굉장히 아주 그 진짜 보석의 여왕으로서, 예, 그래서 사실 그 많은 분들이 어, 다이아몬드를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에메랄드를 굉장히 선호하세요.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결혼 예물에 진짜 에메랄드를 어, 결혼 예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예, 특히 어, 에메랄드는 많은 분들이 아, 흠이 있고 좀 스크래치가 있고 이렇게 안에 뭐 inclusion 있어가지고 균열돼서 아, 안 좋다 생각하는데, 에메랄드의 그 천연석이라는 걸 증명하는 건 그 안에 있는 inclusion, 흠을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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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히려 흠이 약간 있어야 그게 천연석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서양 속담이 있어요.
네. 네.
어, 에메랄드의 흠을 없는 걸 찾는 것보다 흠 없는 사람 찾는 게 더 어렵다고.
네.
<laughs> 예,
어, 그만큼 아주 흠없는 에메랄드가 구, 귀한 거군요. 구하기 어려운.
예,
아, 그래서 그 경매에서 다이아몬드보다 두 배의 가격으로 팔릴 정도로 그렇게 이제 어, 점점 에메랄드의 가치가 인정이 되는 거죠.
예, 예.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어, 에메랄드도 어, 이제 봄 상품으로 꾸미고, 또 이 에메랄드는 꼭 결혼 예물에 같이 들어가고요.
네, 네, 네네.
예, 또 특히 이 아시아 동양에서는 비취, 비취가, 예, 비취가 아주 굉장히 그 혼수에는 아주 당연히 들어가고, 어머니가 자녀에게 물려주는 진짜 아주 굉장히 그,
아, 동양, 네. 좋아하죠. 네, 네, 네. 저희 한국적인 풍속도 그랬어요.
그럼요.
옛날에 어머니들이 비취 반지 딸한테 주고 며느리한테 주고 이런 거 많이 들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오월은 특별히 우리, 어, 앵킴 씨하고 우리 최고의 기술자들이 진짜 정성을 들여서 이 그린 컬러에다가 백금에다가 다이아몬드를 했는데 진짜 아름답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네.
그래서
백금의 다이아몬드와 예. 에메랄드의 조화, 정말 어떻게 봄을 막 상징하는, 예, 정말 봄의 냄새가 물씬 풍기면서 젊음을 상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어머니들이 끼시면 훨씬 더 이렇게, 어, 젊어지시는 느낌? <laughs> 예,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네요.
예.
네. 예, 그 밖에 디자인도 상당히 특이한데요. 그 옆에 있는 디자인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특이하게도 만들고 세트로도 만들고 가게에 오시면은 진짜 많은 그 봄을 상징하는 어, 저희들이 디자인을 많이 준비했고요.
네. 네. 네네. 네. 네, 에메랄드는 주로 이제 좀 알이 어, 좀 큰가요? 이렇게?
큰, 점점 큰 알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굉장히 그 귀하고요.
아,
이제 색깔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차이가 있는 거고요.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특히 에메랄드는 이제 그 이 루비하고 블루사파이어가 형제예요.
아,
같은 원석에서 하나는 빨간색이 나면 루비고 파란색이 나면 예, 이게 사파이어가 되는데 에메랄드도 그린 컬러가 나면은 에메랄드고 하늘 색깔 그 하늘색이 나면 아쿠아마린이라는 예, 같은 그 베릴 군도의 그 보석인데 예, 두 가지 다 아주 굉장히 귀한 보석인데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네. 아, 아쿠아마린. 아, 그렇군요. 네, 정말 보석에 대한 상식 너무 재밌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하늘색이 남은 아쿠아마린.
예.
네,
그래서 또 그린 컬러가 나면 에메랄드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오월의 탄생석 또 이제 결혼 예, 준비 결혼 그 시즌이 돼서 이번에 특별히 저희 킴스보석에서는 진짜 아주 스페셜로 우리 진짜 디자이너들이 진짜 예,
네, 네, 네네. 어, 지금 앞에 있는, 네, 디자인들이 상당히 다른 때는, 어, 보기 힘든 정말 독특한 디자인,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 요즘 의 보석에 대한 디자인이, 어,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이렇게 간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들었잖아요.
예,
예, 정말 한 떨기 꽃이 여러분의 목에 막 피어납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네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 진짜 같이 이거 옆에 이렇게 세트로 예, 예.
이, 이게 귀걸이도 같이 있나요? 이게 이제 목걸이고, 아, 여기는 이제 귀걸이. 네, 정말, 네, 그러네요.
진짜 아주 봄 냄새가 물씬 나게 <laughs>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런 선물은 뭐 결혼 예물도 괜찮겠지만요. 졸업 선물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젊은 층이 선호하는 디자인이네요.
자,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 그 옆에 이 지난번에 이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이거, 이거 진주인데요.
네. 네.
이제 진짜 어, 학교 졸업하는 따님이나 이렇게 친지들에게 진짜 이게 송혜교 귀걸이인데요.
네.
예, 저희가 작년에 아주 절찬리에 매진을 한 건데요.
네네. 네. 벌써 일 년 됐나요?
예, 지금 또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사실 제가 이 송혜교 귀걸이를 너무 디자인이 독특하고 또 하시면은요 정말 예뻐요. 그래서 샀더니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사실 솔드아웃이 돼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그때 한정 판매여서 없습니다 했는데 그분들께 어, 좋은 소식이네요.
예, 예.
네, 어서 빨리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외에도요, 진짜 아주 요, 이것도 그 꽃, 크로바, 크로바를 상징하는 네 크로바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예, 행운의 상징.
행운의 상징 네잎클로버.
그래서 그거를 진짜 저희가 옆에 백금을 박아서 아주 아름답게, 그래서 진짜 졸업하는 분, 또 결혼 예물, 예.
네. 아, 네. 심플하면서도 결혼 예물, 졸업 선물 다 다양하게 사용이 될 것 같네요.
예.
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오월을 맞이해서 탄생석 에메랄드에 대한 재미있는 보석 이야기도 함께 하면서요. 또 여러분께 좋은, 어, 다이아몬드나 또 진주, 또 독특한 디자인의, 어, 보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